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행기 접기로 이 날릴 수 있는 전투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습도 굉장히 멋지고요. 잘 완성하면 굉장히 잘 나는데요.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A four 용지 한 장입니다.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길게 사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주시고요. 옆으로 돌려서 가운데 지금 접은 선과 이 선 두 부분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가운데 선과 이쪽 두 부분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돌려줍니다. 돌려서 이 아래쪽 변과 위쪽 이 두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돌려서요. 방금 접은 이 부분과 이 변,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두 부분이 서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위쪽 이 벌어지는 부분을 들고요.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두 부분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이 두 부분, 이 두 부분이 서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지금 접은 부분을 펴주시고요. 아래쪽 부분을 들어줍니다. 이렇게 들어서 이쪽 튀어나온 부분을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밀어 넣어서 방금 접었다 편 부분을 다시 한번 안쪽에서 접어주시고요. 위쪽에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벌어지는 삼각형이 됐죠. 반대쪽도 펴주시고요. 안쪽을 벌려서 옆부분을 밀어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접은 선을 따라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됐고요. 이 부분을 다시 펴주시고요. 접기 편하도록 옆으로 돌려서요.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꼭지점 부분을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똑같이 돌려서 꼭지점 뾰족하게 잘 맞춰서 접겠습니다. 천천히 삐뚤어지지 않게 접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두 점, 두 점을 지나는 이 선을 따라서 접겠습니다. 자, 접기 편하도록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을 들어보시면 아까 표시해드린 두 점이 보여요. 이 두 점을 한꺼번에 지나도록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선이 딱 맞아야 되니까요. 뒤집어서 이 가운데 선과 위쪽 가운데 선이 정확히 일치하는지 확인을 하면서 꽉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이 선이 서로 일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삐뚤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다 접었으면 꽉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펴주세요. 펴고 뒤집어서 지금 접은 선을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접어줍니다. 아까 접었던 선을 따라서 다시 접었고요. 그 다음에 돌려주세요. 돌려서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보시면 위쪽에 접었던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요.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선, 이 선에 맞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까 표시한 선에 따라서 정확히 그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 부분을 다시 펴주시고요. 이번에는 지금 접은 부분과 이 위쪽 이 두 부분이 서로 만나도록 접어주겠습니다. 위쪽으로 더 올려서 표시한 두 선이 서로 일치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두 선, 이 두 부분이 서로 만나도록 접겠습니다. 접기 편하게 옆으로 돌려서요. 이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 꼭지점 부분이 뾰족하게 이렇게 계속 안까지 접어주시고요. 이 부분이 위로 떠요. 손가락을 넣어서 안쪽까지 접어주신 다음에 위쪽에서 이렇게 눌러서 접어줍니다. 접을 때는 이 아래쪽 이 부분과 위쪽 부분이 서로 이렇게 서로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겠습니다. 똑같이 이 두 부분이 서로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안쪽에 손가락을 넣어서요. 벌린 다음에 위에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럼 양쪽이 이런 모양이 되고요. 그리고 돌려줍니다. 돌려서 이 사이, 이 점과 이 점, 두 점이 서로 이어지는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끝쪽이 뾰족하게 삼각형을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위쪽에 이 선, 아까 접었다 편 이 선을 따라서 다시 이렇게 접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안쪽 벌어지는 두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잘 펴주세요. 이 아래쪽 꼭지점과 이 가운데 선 위에 두 부분의 가운데쯤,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두 점을 서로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서 이 두 부분의 사이, 이렇게 가운데에 위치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돌려주시고요. 다시 이 부분을 위로 접을 텐데요. 접을 때 위쪽으로 들어보시면 위쪽 선과 이 아래쪽 선, 이 두 부분의 가운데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선에 맞춰서 이 윗부분을 접겠습니다. 이 부분을 아까 표시해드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꽉 눌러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벌렸던 이 선, 이 선을 다시 안쪽으로 닫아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 선, 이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닫아서 접어주시고요. 다시 위쪽을 덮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요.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가운데 선, 이 가운데 선을 따라서 반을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맨 바깥쪽 두꺼운 이 부분을 지나는 이 선, 이 선을 따라서 위쪽 부분만 이렇게 접어줍니다. 뒤집어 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접을 때 똑같이 눌러서 접어주시고 날개 끝부분이 맞는지 확인하면서 잘 맞춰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돌려주시고요. 뾰족한 윗부분 한 장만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벌어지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끝까지 위로 올려서 안쪽 부분이 잘 펴지도록 이렇게 위쪽으로 접어 올려줍니다. 뒤집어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위에 뾰족한 부분 한 장만 들어서요. 끝까지 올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펼쳐서 이 부분을 잘 세워주시면 멋지게 나는 전투기가 완성됩니다. 여러분 모두 잘 접으셨나요? 모습도 굉장히 멋지고요. 날려보면 굉장히 잘 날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